네, 매주 목요일 환경이 미래다 시간입니다. 생활 속 환경운동을 생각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도 도움 말씀에 부산환경운동연합의 전구슬 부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코로나19 여파가 전 세계 산업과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가운데 공장이 멈추고 이동이 줄면서 환경 분야에서 뜻밖의 효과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예.
산업이 멈추면서 환경은 개선되었다는 아이러니인데요. 코로나19 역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예. 최근 이탈리아 베네치아는 관광객이 급감하면서 오히려 운하가 맑아지는 현상이 나타났던 언론 보도를 본 적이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운하로 유명해 연간 2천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이탈리아 베네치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관광객이 급감하면서 운하가 맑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CNN 등의 보도에 따르면 이탈리아 전역에서 봉쇄 상태가 계속됨에 따라 베네치아 관광이 중단이 되고 곤돌라와 모터보트 등 수상교통이 중단돼 운하의 탁도가 개선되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예.
사실 여기에 가짜뉴스까지 더해져서 인도 뉴델리에 살고 있는 트위터 유저가 팬데믹에 예기치 않은 부수 효과가 있다며 베네치아 운하가 맑아져 백조가 돌아왔다는 사진을 게시하기도 했는데요.
예.
이 트윗은 100만 번 넘게 좋아요 공유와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예.
하지만 내셔널 지오그래픽 검증 결과 베네치아 운하의 대비 36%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예.
검증 결과 베네치아 운하가 아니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하지만 지금 이런 것들이 이 섬은 부라노의 베네치아 여객선을 타고 46분 정도 가야지 도착할 수 있는 곳의 사진이었는데요.
네.
운하가 깨끗해서 백조와 돌고래가 돌아왔다는 가짜 뉴스가 나온 것은 웃지 못할 해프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분명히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대기질의 농도는 높아졌습니다.
네. 우리의 경우는 어떠나요? 미세먼지가 이맘때쯤 지난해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대기질 농도는 좀 개선이 됐나요?
네, 최근 BBC에서 코로나19가 사람들의 일과 여행에 영향을 미치면서 일부 도시에서 대기오염 물질과 이산화탄소 배출 수준이 낮아지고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네.
실제로 지난해 말 코로나19 확진이 처음 발생한 중국에서는 에너지 사용량과 대기가스 배출량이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CNN 등의 보도에 한 바에 따르면 중국 생태환경부는 중국 후베이성의 지난달 대기질 좋은 날은 평균 일수가 작년 동기와 비교해 21.5% 늘어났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를 두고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공장이 문을 닫고 자동차 운행이 줄면서 대기오염이 감소했다는 관측이 이어졌습니다.
네. 예.
미 항공우주국과 유럽우주국 위성사진에 따르면 자동차나 산업시설에 배출돼 대기오염에 큰 영향을 끼치는 이산화질소도 중국에서 지난 1, 2월 사이 대폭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나사 관계자는 특정 사건으로 인해 이렇게 넓은 지역에 극적인 대기오염 감소 현상이 나타난 건 처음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렇겠죠.
또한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줄었는데요.
예.
에너지 청정 대기연구센터 CREA 집계에 따르면 지난 2월 3일부터 지난 1일까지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최소 25%가량 감소했다고 했습니다. 중국의 배출량이 줄면서 총량도 줄어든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요. CREA는 중국 내 급격한 석탄 소비 감소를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지난달 3일부터 이달 1일까지 중국 주요 석탄 화력발전소의 석탄 소비량은 전년 같은 기간 대비 36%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예.
원유 및 철강 생산 감소와 그리고 항공편 감축 운항도 대기질 개선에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이제 대기질이 좀 개선이 되는데요. 이 경제 발전과 함께 환경 효과를 함께 누리는 방법을 좀 찾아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산업이 멈추자 환경이 개선되었다는 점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예.
산업과 경제가 반드시 되살아나야 하지만 환경 역시 중요한 숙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에 이런 상황을 환경과 경제 측면에서 어떻게 봐야 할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요. 지속 가능한 경제 시스템을 재점검해야 합니다.
예.
실제로 올해 2월, 3월에는 국내 대기오염 역시 소폭 개선되었는데요. 중국에서 화석연료 사용량이 감소하면서 국외발 유입 물질이 줄었고 국내에서도 자동차 통행량이 줄어드는 가운데 대기오염이 전체적으로 개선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산업과 교통이 멈추고 나서야 대기가 개선되었다는 것인데요. 그동안 화석연료로 인해 우리가 얼마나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었는지 단편적으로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자, 그렇다면 이런 지속 가능한 공존 계속될 수 있을까요?
네, 우선적으로 재생 가능한 에너지로 전환을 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경제적인 부분도 놓치지 않고 최근 요 며칠간 우리가 누렸던 환경적인 효과를 함께 누릴 수 있는데요. 연료 사용 방식을 개선하는 것이 환경과 경제 그리고 건강에 두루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기후위기나 대기오염이 감염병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과학적 증거는 없지만 기후변화가 여러 가지 전염병이나 말라리아 또는 뎅기열 등이 발생하기 쉬운 상태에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는 있습니다.
네.
연료 방식을 개선하는 것은 환경과 건강을 함께 보호하면서 지속 가능한 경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감염 방지를 위한 대책들로 대기오염 수준이 일시적으로는 사실 좀 떨어졌지만 앞으로 경기 회복에 초점을 맞춘 정책들이 시행되면서 오염물질 배출량이 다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리쇼 그린피스 극동아시아 상임 고문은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중국이 대규모 경기 부양책에 나설 경우 올해 하반기에 오염물질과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다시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네.
코로나19가 가져온 뜻밖의 아이러니 속에 산업, 경제 그리고 환경의 가치가 함께 실현할 수 있는 고민을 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군요. 예. 오늘 코로나19 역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들어봤는데 끝으로 이 지속 가능한 삶을 살기 위한 우리 시민들이 좀 실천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환경운동연합에서는 나지구 챌린지를 회원들과 시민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점차 늘어나는 온실가스로 몸살을 앓고 있는 지구를 위해서 생활 속 작은 과제들을 실천하고 SNS를 인증하고 또 친구에게 제안하는 온라인 캠페인인데요.
예.
매주 미션을 하나씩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취자분들도 함께 이 미션 수행해 갔으면 하는데요. 먼저 새싹 미션입니다. 새싹 미션은 바로 텀블러와 에코백 사용하기입니다. 일회용품과 비닐봉지는 처음 만들어질 때 한 번, 소각될 때 한 번 온실가스를 쏟아내 지구를 아프게 하는데요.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를, 비닐봉지 대신 에코백을 좀 사용 부탁드립니다.
예.
이 작은 실천으로 온실가스를 줄이고 기후위기로 힘겨워하는 지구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